이 과제 베드셋팅. 추가 준비물은 속타올 두 장과 중타올 한 장이 필요합니다. 일 과제 때 사용했던 터번은 풀러서 베드 밑으로 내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 대타올, 자, 모델의 가슴까지 쭉쭉 올리고 <clears throat> 모델의 속가운을 왼쪽 허리춤까지 쭉 올려서 고정시켜주세요. 이 오른쪽에서 펄럭거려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쭉 당겨서 왼쪽으로, 왼쪽 허리춤으로 묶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중타올 한 장을 꺼내서 모델의 왼쪽 다리를 감싸줍니다. 감독관이 보이지 않게, 옆에서도 보이지 않게 그리고 속타올 한 장을 길게 옆으로 접어서 모델의 가랭이 사이로, 가랑이 사이로 이렇게 들어주시고, 이때 모델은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시면 더 원활하게 이 기저귀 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정을 위해서 모델이 입고 있던 속바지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속타올 한 장 꺼내서 스커트를 만들어 주세요. 자, 모델의 무게로 오른쪽 스커트를 딱 지탱을 해주시고 고정되게끔 이 안으로, 속바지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여기도 모델 살짝 엉덩이 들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속바지 안으로 아래, 스커트의 아래 부분도 넣어주셔서 깔끔하게 고정을 해주세요. 다리 부분은 이렇게 늘어뜨려 놓으셔도 되고 아예 전부 다 감싸 놓으셔도 무관합니다. 자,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이불을 깔끔하게 접힌 부위 없이, 구겨진 부위 없이 덮어주시고 한 번 더 데콜테 부분 점검 다음에 이 위에서 모델의 머리에서 볼 때 핑크 색깔 가운이 보이지 않게끔 고정해주세요. 자, 이 과제 베드 세팅 끝!